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섯 가지 조건에 해당될 경우에 영어를 잘하기가 진짜 어렵다라는 얘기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어를 잘하기 힘든 조건, 첫 번째 조건은 한국인일 경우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과 저는 한국인이잖아요, 그죠? 우리 어렸을 때 태양을 가운데 놓고 이렇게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이런 거 배운 기억나죠, 그죠? 은하계 그림. 만약에 태양이 영어라면요, 우리 한국어의 위치는 이 태양에서, 이 영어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명왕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어를 가운데 놓고 봤을 때 가까이 있는 언어들이 있겠죠, 구조적으로. 불어라든지 스페인어 이런 언어들이 영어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중간쯤에, 중간 뒤쯤에 중국어가 있어요. 중국어가 있고 저 맨 끝에, 맨 끝에 가장 이 영어에서 가장 구조적으로 멀리 있는 언어, 영어를 배우기에 가장 불리한 언어가 바로 한국어. 한국어와 같은 궤도를 돌고 있는 언어는 일본어와 터키어가 있습니다. 즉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이 영어를 배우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지구상에 수많은 나라가 있지만은 영어를 잘하기에 정말 저주받은 나라, 한국, 일본, 터키입니다. 우리보다 한 단계 앞에 있는 나라가 중국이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가운데 일본어를 놓는다면은 일본어에 가장 가까운 궤도를 돌고 있는 나라는 바로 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 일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죠? 일단 영어를 잘하기에 굉장히 불리한 조건, 첫 번째 조건은 한국인입니다. 한국어 구사자. 안타깝게도 여러분과 저는 한국어 구사자죠. 지구상에서 영어 잘하기는 <laughs> 가장 힘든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영어하기에 불리한 조건은 남성입니다. 여성과 남성을 비교해 봤을 때 언어적으로는 여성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숫자를 가지고 노는 논리력이라든지 뭐 수학이나 물리 이런 쪽은 남자가 조금 더 잘하는 걸로 나와 있고요. 언어는 여자들이, 여성들이 잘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일 경우에는 여성일 경우보다는 좀 불리하죠. 언어적으로 잘하기가 좀 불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를 하기에 불리한 세 번째 조건은 바로 엔지니어 출신, 공대를 나와가지고 엔지니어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학창시절부터 계산기를 치면서 숫자와 노는 데 익숙하죠, 그죠? 그래서 영어 할 시간도 없을 뿐더러 영어에 투자한 절대적인 시간도 불리하고, 어, 공대, 엔지니어일 경우에는 영어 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영어하기에 불리한 조건 네 번째, 한 번도 해외 연수나 어학연수 경험이 없는 분들입니다. 아무래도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해외에 나가서 외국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엉켜서 영어를 구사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 확실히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도 해외 연수 경험이 없다든지 뭐 외국인들하고 어울려가지고 살아본 해외에서의 체류 경험이 없는 경우에는 확실히 영어 잘하기가 쉽지 않죠. 다섯 번째, 영어하기에 불리한 조건은 성격적으로 내성적인 성격인 분들입니다. 이거는 언어 교육학에서도 다루고 있는데요. 정의적 필터가 높다 낮다 이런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의적 필터라는 것은 어떤 사회적 체면이라든지 어떤 성격이 반영되면서 외국인들하고 어울리기에 굉장히 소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활달하고 적극적인 성격을 가지신 분들보다는 영어의 어떤 발전 속도, 영어 실력이 늘어가는 속도가 굉장히 떨어지더라라는 결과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내성적인 분들은 영어를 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래도 외향적인 분들이 영어 유창성을 확보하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에요. 언어라는 거는 이 뇌가 말랑말랑한 시절, 어린 시절에 투입을 하는 게 효과가 좋다라고 뭐 알려져 있죠. 아무래도 뭐 성인이 되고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기억력도 떨어질 뿐더러 여러 가지 할 일이 <laughs> 너무 많기 때문에 영어에 이렇게 할애할 시간도 많이 절대적으로 적기도 하죠. 그래서 나이가 어릴수록 학습 효과가 뛰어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 조건에 모두 해당될 경우 한국 사람의 남성이고 공대 엔지니어고 해외 체류 경험이 없고 거기다가 성격이 내성적이고 나이까지 많은 경우 여섯 가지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을 때 잘하기는 진짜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여섯 가지 중에서 몇 개 정도 해당되는지 한번 스스로 체크를 해보시고요. 해당되는 사항이 많으면 많을수록 불리하다라는 점을 인지하시고 어, 영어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불리한 조건에 있는 만큼 영어 잘하기가 어렵잖아요, 객관적으로. 하지만 그 어려움 조건을 딛고 잘했을 경우 오히려 그 여섯 가지가 다 해당되는 군에서는 독보적으로 시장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 사람이 적기 때문에 영어 잘하는 것의 가치가 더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조건이 안 좋다고 해서 여섯 가지 조건, 네 가지 조건 이상 해당된다고 해서 나는 포기할래, 이게 아니라 그 생각을 바꿔가지고 이런 해당되는 사람이 절대 다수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히려 그 조건을 뚫고 영어를 잘하게 됐을 경우에 그 영어의 가치가 더욱더 빛을 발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은 영어라는 언어를 공부하고 있지만은 각자 처해 있는 환경 그리고 조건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 발전 속도는 개인별로 차이가 나게 됩니다. 불리한 조건 여섯 개를 다 갖추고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분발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죠. 영어하기 불리한 조건은 이 여섯 가지보다도 몇 가지가 더 있는데 대표적인 경우 여섯 가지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이 조건에 많이 해당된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요. 그거를 인지하고 그거를 돌파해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